할렐루야. 오늘 좋은 날입니다. 기대가 있으신가요? 우리 청년부 찬양팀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순간적으로 야, 우리 청년부 너무 좋다. 아멘도 좀 해주시고 그래요. <laughs> 여기서 말하는 아멘은 나도 그렇습니다 라고 그래요. 우리가 옛날에 청춘 예찬, 청춘 이런 듣기만 해도 가슴이 설레이는 말이다. 청춘 예찬을 평소에 잊어버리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국어 시간이었는데 청춘 예찬 교과서를 봤는데 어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걸 다 외웠어요. 그랬더니 국어 시간 첫 시간에 선생님께서 청춘 예찬을 다 외우는 사람 손 들어보라 그러더라고요. 이럴 줄 알고 그런 건 아니었지만 그게 우연히 맞아 떨어져 갖고 제가 손을 들고 청춘 예찬을 멋지게 외웠죠. 그 이후로부터 저는 국어는 만점입니다. 조금 틀려도 선생님이 다 맞게 해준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저는 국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었고 국문학을 하고 싶거나 영문학을 하고 싶었는데 어, 지금도 늘 관심은 국문학과 영문학에 있습니다만은 신학을 전공하다가 보니까 뭐 국문학도 필요하고 영문학도 필요한 거예요. 우리 청, 청년부를 보는데 야, 청년, 청년부가 좋구나. 젊어서 좋다는 것이 아니라 청년부 찬양하는 모습이 그 젊은 나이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믿음 안에 서가는 모습이 너무 귀하고 감사한 거예요. 우리 청년부들 같이 만나서 박수 쳐줄 일이 별로 없는데 우리 박수 한번 쳐줄까요? 예, 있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먼저 성결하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먼저 성결하라. 출애굽기가 총 몇 장으로 되어 있을까요? 창세기는 총 오십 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출애굽기는 사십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총 몇 장으로 되어 있느냐? 우리 중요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성경의 내용을 우리가 조금씩 조금 분해해 들어가고 내용을 파악해 들어가는데 총 몇 장이 있는데 어떻게 구성이 됐다라는 것들을 알면 성경이 조금 쉽게 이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총 사십 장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십 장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부분은 뭐냐면 일 장부터 십팔 장까지. 오늘 본문이 십구 장이니까 우리가 지지난 시간까지 일 장부터 십팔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죠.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유랑을 하죠.
광야를 지나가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일 장부터 십팔 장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무슨 말씀이 있냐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교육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든가 계명이라든가 십계명도 거기서 나오죠. 뭐 여러 가지를 하고 또 성막을 짓고 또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십구 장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십팔 장까지는 광야에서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그런 여정을 기록했다고 하면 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는 그 광야 학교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가르치시기를 원하셨는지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구 장의 내용도 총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선택하셔서 축복하시는, 그들을 축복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으며, 오늘 읽었던 칠 절로 십이 절이지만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전에 반드시 성결해라, 성결해라 준비하는 신앙의 자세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있을 십육 절로 이십오 절에는 준비된 성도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뭐 듣기만 해도 설레는 말이죠. 하나님이 그 백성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내용이 바로 십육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첫 번째로 발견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오고 가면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한번 주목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자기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부지런히 오고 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모세, 때로 백성들의 사정과 그 모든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모세, 모세의 모습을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것이 있을 때는 모세를 불렀습니다. 그럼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서 백성들에게 가서 모세의 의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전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언자라고 말하죠. 하나님 말씀을 가서 명하여 전하라. 그러니까 모세는 늘 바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 가서 전해야 되고, 때로 백성들이 있는 처지와 형편을 하나님께 전해야 되고, 그래서 모세가 부지런히 움직이는데 성경은 모세의 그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는 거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야훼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셨다.
자, 이런 내용들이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모세가 이제 내려오죠. 이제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서 야훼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더라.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내려가서 백성들과 백성들의 대표인 장로들을 불러서 명령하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더라. 팔 절에 보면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야훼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말씀하는 내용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고 있죠. 야훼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자, 모세가 백성의 말을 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직접 백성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신 거죠. 사실은 죄 있는, 죄 있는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서면 죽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온 이스라엘 백성이 죽을 것 같았습니다. 엄청난 그 임재 앞에, 그 거룩함 앞에, 그리고 우레보다 더 큰 그 천둥 같은 소리 앞에 백성이 감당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 백성들이 모세를 찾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감당이 안 되니까 당신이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소서 그랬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세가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려가서 백성들에게 전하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고백한 우리가 말씀대로 다 행하겠습니다 라고 그들이 결단하고 신앙 고백이죠. 고백을 하니까 모세가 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전했다는 거죠. 구 절에 보니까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자, 또 말씀하는 거죠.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 사실 구름 속에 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죠. 임재와 영광을 상징할 때 구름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내게 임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유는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이 듣게 하는 거예요. 이걸 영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당신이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고 하는데 과연 받느냐, 우리가? 우리가 뭘 받느냐? 정말 당신이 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라고 의심을 할 사람도 있을 것이고, 거기에 반기를 들을 사람도 있을 것이고, 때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꼭 우리의 마음에 맞는 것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지만 우린 또 그렇게 뭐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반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반발이 아니라 순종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구름 가운데 임재하셔서 말씀하는 것을 백성들이 직접 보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뭐냐? 백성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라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이게 딜레마예요. 제가 늘 강단에 서면서 그런 딜레마가 있었거든요. 하나님, 제가 무슨 자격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종으로 말씀을 전하며 예식을 집행하며 성례와 성찬을 집례하며 기도하며 축복하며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은 아마 모든 설교자들, 모든 목회자들이 그런 딜레마가 있겠죠. 자신의 부족함을 너무 잘 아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이게 딜레마예요. 모든 사역자들이 처음에 소명을 받을 때 그런 딜레마를 갖겠죠. 제가 무슨 자격으로 그래요? 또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 말씀을 주셔서 강단에 설 때도 성도들 앞에서 무슨 자격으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뭐 더 배워서, 더 똑똑해서, 뭐 더 잘나서, 더 무슨 뭐 라이센스가 있어서, 무슨 자격증이 있어서 아니잖아요. 이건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이는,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사실 무의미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역자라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쉽지 않은 거죠. 이거 왜냐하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서 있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건 사람도 아니고 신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서도 부족하고 사람들 앞에 서도 부족한 거예요. 이게 목회자의 갈등이고 딜레마예요. 그런데 이걸, 이거를 해서 해결하려면 하나님의 임재밖에 없는 거지. 하나님의 임재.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도 가서 그게 딜레마였잖아요. 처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을 때 이제 가서 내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고 내 말을 전하라 하던 모세가 나이가 팔십이 됐습니다. 아니, 나이 팔십이면 세상에 무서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 정도 살았으면 경험도 있고 뭐 연륜도 있고 뭐 나이로 보나 어디 가서 뭐 모세가 밀리겠어요? 그러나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부족하여 말도 더듬고 내가 간다고 백성들이 믿어주겠습니까? 못 갑니다. 모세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가요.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내 입술의 말을 내가 주겠고 그리고 능력의 지팡이를 손에 들려주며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을 그 백성으로 알게 하리라. 그래서 모세가 기도하면 모세가 기도하면 홍해수가 갈라지고 지팡이를 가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갈라놓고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통하여 홍해수가 갈라지는 것을 보게 하고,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이 이길 능력은 없지만 모세가 아론과 훌과 함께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지팡이를 들고 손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건 하나님의 영권과 임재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종들이 선포할 때에 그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것을 백성들로 하여금 보게 하는 거죠. 사실은 그 영권이 있어야 우리 장로님들도 교회의 장로 사명을 감당하는 거고, 우리 안수집사님들도 권사님들이고, 각 사명을 맡은 기관장들이고 지역장이고 구역장이고 우리 청년부 리더들이고 또 주의 종들 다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일은 영권으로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의 일은 영권으로 하는 것이다. 영권은 뭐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면 그 영권의 흐름에 따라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야훼께 아뢰었으므로. 자, 모세가 백성의 말을 야훼께 아뢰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하나님께서 모세 말씀하는 걸 직접 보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영권으로 받는 것이고, 또한 백성들이 그 영권을 믿기 때문에 그 사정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린 여기서 뭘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사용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사용하셔야 축복입니다. 이 세상은 두 종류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신다고 해서 뭐 무슨 뭐 목사님, 전도사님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명과 직분이든 성도든 간에 하나님께서 구구절절이 필요한 곳에 사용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성경 속에서 아주 중요한 인물들이 뭐냐면 뭐 열두 사도 이런 유명한 사람 말고 뭐 그 사람들이 당연한 거라고 치더라도 마치 예수님의 나귀를 준비했던 벳바게의 주인, 나귀 주인 말이에요. 이름 없어요. 그 동네 이름이 벳바게야. 거기 나귀 주인에게 예수님이 제자를 보내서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고. 그 주인이 말하기를 당신들이 나귀를 왜 푸느냐? 주께서 쓰시겠다 하는 가져가시라. 그 얘기를 가만히 보면 이 벳바게 주인은요, 그날 하루를 위해서 나귀를 키우고 있었던 겁니다. 나귀를. 그리고 그 나귀는 예수님이 타시고 예루살렘을 입성할 때 말씀대로 사용하십니다. 또 물 한 동이를 지고 가는 한 사람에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을 따라 들어가라. 그리고 그 주인에게 마지막 만찬을 그곳에 할 수 있도록 유월절을 준비하라고 말해라. 제자들이 따라가 보니까 물 한 동이를 지고, 제가 그 전에 설교 노트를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물 한 동이를 지고 간 사람 이름도 몰라요. 무슨 뭐 어느 지파의 누구 족속의 몇째 아들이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물 한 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 그 사람을 따라갔더니 그 마가 다락방 그 집에 들어가고 보니까 그 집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주께서 이 다락방에서 만찬을 하기를 원하니 유월절을 준비해 주시오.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 일을 하는 것이죠. 이런 거를 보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과 다 숨어 있는 거예요. 다 숨어 있어요. 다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를 통해서 양식을 공급받다가 시내가가 말름으로 어떻게 할 줄 모를 때 하나님께서 너 저 사렙다 지역으로 가라. 거기에 가면 한 과부에게 명하여 너를 공궤하게 하겠네. 이미 하나님은 엘리야는 누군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예비해 놓고 있더라는 것이죠. 이건 뭐냐면 서로 서로 하나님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 필요한 곳에 세워놓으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 스크린 헌금을 하는데 참 감사한 거는 놀랄만한 간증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간증들이. 어떤 성도님이 오셔서 우리가 스크린 감사헌금을 놓고 기도를 하잖아요. 그런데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마음에 회개가 쏟아져 나오더래요. 아니, 스크린 감사헌금 하는데 왜 회개가 쏟아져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이 부딪혀 오는데 너는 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느냐? 왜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시더라는 거죠. 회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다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정말 할 수 없는, 뭐 제가 공개할 수가 없어서 그렇지 정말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일이라는 사명을 가지고 눈물로 예물을 가져오셔서 진짜 눈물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러워서 아니 어떻게 하실 수가 있느냐 그랬더니 늘 기도와 전도를 해야 하나님이 영적으로 이길 힘을 주시고, 기도와 전도를 안 하면, 하나님 일을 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공격을 받아서 마음이 편안하지 않다. 그러니까 우리는 겉으로 볼 때는 어떤 상황인지를 전혀 모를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사람들이 그 마음의 감동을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하면서 하나하나 사연 사연마다 엄청난 간증이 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목회의 철학은 이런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뭐라도 하자. 뭐라도 해야 돼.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아무것도 안 했더니 능력도 없어. 뭘 해야 능력이 있어. 뭘 해야 능력이 있어. 제가 그랬잖아요. 대학원 다닐 때 일 학년 때는 반장을 했어요. 일이 너무 힘들었고 너무 시달렸어요. 이 학년 때는 아무것도 안 하리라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오 분 전에 들어가서 오 분 전에 튀어나왔어요. 학교에 일체 뭐 학생이고 뭐고 뭐 섞이기도 쉽지 않다 그래서 그냥 섞이지도 않았어요. 누가 어디 뭐 병문안 가자 안 갔어요, 안 나갔어요. 그런데 몸은 진짜 심신은 아니 삭신은 편한데 영이 마르더라고. 하나님 일을 하지 않잖아요. 영이 마르더라고. 전 그런 체험을 겪고 나서 그 마지막 삼 학년 때 학생회 총학생회를 나갈 때 진짜 여기서 여기 나오는데 다리를 후들후들 떨면서 나왔어요. 그리고 하나님 일을 하겠다고 나서서 뭐 출마를 하고 결국은 제가 학생회 총학생회 총무가 됐는데 그 이후 저는 뒤돌아볼 틈이 없었어요. 왜? 뭐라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남, 나중 문제야. 그건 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맡으면 뭐하게 하시더라? 감당하게 하시더라. 그러니까 하는 일이지. 주님의 일은 그래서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준비는 하나님이 시키는 거지 준비를 내가 하나요? 모세도 그랬잖아요. 팔십이나 됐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막. 하나님 볼 때 네가 준비해서 쓰냐? 내가 붙잡아서 쓰는 거냐. 지금 모세가 광야에서 백이십, 사십 년 동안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얼마나 잘 쓰임을 받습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뭐라도 하자. 요즘 뭐라도 하세요. 기회가 있을 때 하세요. 그리고 시켜줄 때 하는 것이고요. 아직 나에게 그럴 시간이 남아있을 때, 생명이 남아있을 때, 필요하다면 물질이 남아있을 때, 아니면 나에게 아직 이 능력이 남아있을 때, 그리고 각자 달라게 준 달란트가 있잖아요. 은사가 남아있을 때 감당을 하세요. 기억하시죠? 은사라는 것은요, 놀랍게도 하나님 주신 선물인데 쓰면 늘어나고요. 은사를 주셨는데 사용을 안 하면 소리 없이 사라집니다. 아시죠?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이 주신 것은 쓰라고 있는 것이다. 아니요. 쓸수록 늘어나고 안 쓰면 없어진다. 아니요. 해보십시오. 기도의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할 때 기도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기도 안 해보십시오. 내가 옛날에는 기도를 많이 했. 옛날 이야기 됩니다. 전도도요, 하는 사람이 자꾸 전도가 되는 거예요. 아이고, 내가 옛날에 전도왕이야. 어쩌라고. 옛날에 전도왕이었어요. 그때 막 아마 아실 거예요. 역사도 나타나고 막 전도하면 막 척척 붙기도 하고 하나님 일을 하는데 막 하나님 역사 간증들이 막 나타날 거예요.
물론 힘들고 어렵고 뭐, 어? 무슨 뭐 무시도 당하고 손가락 어떤 사람 막 싸대기도 맞고 뭐 핍박도 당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와중에 하나님의 기적이 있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 전도도 하다 보면 능력이 생기지, 안 하면 나중에 입도 안 떨어진다니까. 봉사도 마찬가지예요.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어떤 기관에 헌신하고 봉사할 때 뭐 일하다가 보니까 시끄럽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말도 많고 하지만 일해야 말도 생겨. 뭘 해야 말도 생기지. 아무것도 안 해보세요. 속은 편하지. 신간은 편해. 영간이 안 편해. 영이 안 편해. 왜? 영은 하나님 일을 해야 돼. 설교 어디 한 달만 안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으죠? 그랬으면 좋겠어. 평생을 설교했는데. 그런데 여러분, 일주일만 설교 안 해보세요. 그 다음 주 설교 될 것 같아요? 어림도 없어요. 후달달달달달달달. 말도 안 되고 영이 안 흘러. 하나님의 영이 흐르지를 않아. 그래서 저는 강단에 누구 세워놓고 뒤에 앉아있는 게 제일 힘들어, 나는. 솔직히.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아이고 목사 오늘 강사님 세워놓으시고 뒤에 앉아서 편하셨죠? 어림도 없는 소리예요. 전 차라리 강단에 제가 하는 게 나아. 뒤에 앉아있는 것처럼 힘든 거 없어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일을 해야 나타나. 역사가 나타나. 그게 하나님의 비밀이고 법칙이에요. 아니 나이 팔십에 모세를 불러놓고 하나님께서 오르락 내리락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일도 엄청 시켜 아주 그냥. 그런데 그 가운데 뭐가 나타나? 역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요. 우리 청년부 우리 지체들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뭐라도 하세요. 뭐라도. 하나님의 일이면 뭐라도 해. 하여튼 간에 뭐 걸레를 빨든 뭐 청소를 하든 뭐 휴지통을 비우든 뭐 뭐라도 해. 왜 나는 앞에 서서 뭐 안 시켜주느냐? 아이, 그거 안 해도 괜찮아. 그냥 뭐라도 하세요. 하나님의 일이면, 남이 안 하는 거면. 그러면 나중에 세월이 지난 다음에 기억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보셨구나. 문득 문득 저 혼자 이런 고민을 하거든요. 하나님, 제가 어쩌다가 목회자가 돼서 여기까지 왔을까요? 제가 뭘 했을까요? 뒤돌아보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저는 항상 내가 그래도 뭐라도 이런 건덕지가 있어갖고 하나님 날 불러 쓰시지 않았을까라는 뭔가를 찾고 싶어하는 어리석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득 하나는 있더라고. 아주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뭐라도 했어.
아주 어렸을 때 지가 뭘 한대 뭐라도 했어. 하나님의 교회 일이면 아주 열심히 했어요. 그때는 그냥 그게 그냥 자연스러워서 뭐라도 했어. 중고등학교 시절에도 늘 교회에서 살았어, 아이들하고. 뭐 초등학교 막 이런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가만히 세월이 지나서 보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니지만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 그거라도 보신 거죠. 그거라도 보신 거예요. 교회 지붕 위에 크리스마스 때 별을 달아야 돼요. 춥고 바람도 불고 위험하죠. 그런데 애들하고 둘이 올라가서 그 별을 달아요. 그 별을 달고 오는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위험하고 힘든데 부흥회를 해요. 포스터를 들고. 그때는 막 교회마다 다 따라다니면서 가서 인사하고 벽에다 양해를 구하고 포스터를 다 붙이러 다니는 거예요. 그래도 다녀요. 아무리 힘들어도 주회를 하더라고. 교회를 하더라고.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그거예요. 하나님 어쩌다가 여기 와 있을까요? 그러면 뭐라도 했잖아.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쌓이고 쌓여서 보니까 그냥 조그만 하나님 보시기 뭔가를 한 것 같은 조그만 것이라도 보이더라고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임재하시기 전에 뭘 하냐? 옷을 빨아라. 하나님 우리 요구하는 거 딱 하나 있더라고. 하나님 앞에서 네가 옷을 빨아. 그러면 내가 임재할게. 옷을 빤다는 하나님을 맞을 수 있는 준비, 그 다음에 우리의 삶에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마음가짐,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 그거예요. 뭐라도 하나님 앞에 내가 뭐라도 하나님 하나님 하고 하나님이란 이름 앞에 뭐라도 스스로 찾아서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축복이 되고 기적이 되고 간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적어도 새벽에 나온 우리 안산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내가 뭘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뭘 하면 좋을까 나름 고민도 하시면서 주님, 내가 주님 앞에서 뭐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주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